퇴사 후 무일푼이었던 남자 3년 만에 자수성가한 결정적 이유 두 가지. 오늘 영상 제목이 좀 강렬하죠? 퇴사 후 무일푼이었던 남자 3년 만에 자수성가한 결정적 이유 두 가지. 솔직히 이 제목 보고 정말 가능할까? 라는 생각 드셨을 수도 있어요. 저도 예전에 퇴사 꿈꿔본 적 있거든요. 출근길 지옥철 타면서 이렇게 살다가 뭐가 남을까? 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퇴사하고 자유롭게 살고 싶다는 상상을 했어요. 하지만 현실은 무일푼이 될까봐 무서워서 망설이게 되더라고요. 여러분도 혹시 그런 고민 해본 적 있지 않나요? 그래서 오늘은 성공학에서 배울 수 있는 퇴사 후 무일푼에서 자수성가로 이어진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. 그가 3년 만에 인생을 바꾼 결정적 이유 두 가지를 중심으로 부자가 되는데 도움이 되는 실질적인 내용을 공감 가는 이야기로 풀어볼게요. 끝까지 같이 가볼까요? 퇴사 후 무일푼, 그리고 자수성가. 먼저 이 남자의 이야기를 시작해볼게요. 이 사람은 30대 초반의 안정적인 사무직을 때려치웠어요. 왜냐? 매일 똑같은 일상에 질려서 더 큰 꿈을 꾸고 싶었기 때문이에요. 퇴사할 땐 이제 자유다 라는 해방감이 있었지만 현실은 냉정했어요. 퇴직금은 금방 바닥났고 통장 잔고는 0원에 가까워졌죠. 그때 그는 생각했어요. 이대로 끝날 순 없다. 다시 일어서야 해. 그리고 3년 뒤 그는 자수성가한 사업가가 됐어요. 어떻게 가능했을까요? 그가 성공한 결정적 이유 두 가지는 바로 자기 가치를 발견한 것과 작은 성공을 쌓아간 것이었어요. 이 두 가지가 뭔지, 어떻게 부자가 되는 길로 이어졌는지 하나씩 파헤쳐 볼게요. 첫 번째 이유, 자기 가치를 발견하다. 성공학에서 자주 나오는 말이 있어요. 내가 뭘 잘하는지 알면 그게 돈이 된다. 이 남자도 퇴사 후 무일푼일 때 처음엔 막막했어요. 내가 뭘 할 수 있지? 라는 질문만 머릿속을 맴돌았죠. 그러다 어느 날 과거 직장에서 동료들이 너 설명하는 거 진짜 잘해라던 말이 떠올랐어요. 그는 사람들에게 복잡한 걸 쉽게 풀어주는 재능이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그걸 살려보기로 했어요. 처음엔 무료로 친구들한테 재테크 기초를 가르쳐줬어요. 그런데 반응이 좋더라고요. 돈 내고 배워도 아깝지 않다는 말까지 나왔어요. 그때 그는 깨달았어요. 이게 내 가치구나. 그래서 온라인으로 강의를 시작했어요. 처음엔 싸게 팔았는데 입소문 나면서 수강생이 늘었고 결국엔 그걸 본업으로 키웠죠. 지금은 그 강의로 월 수입이 퇴사 전 월급의 몇 배가 됐어요. 저도 비슷한 경험 있거든요. 예전에 취미로 사진 찍는 걸 좋아했는데 친구가 너 사진 잘 찍네. 돈 받을 만해라고 하더라고요. 그 말 듣고 용기 내서 작은 이벤트 사진 일을 시작했어요. 그게 지금은 부수입으로 이어지고 있어요.
자기 가치를 발견하면 그게 돈이 되는 길로 연결될 수 있다는 걸 느꼈어요. 두 번째 이유, 작은 성공을 쌓아가다. 두 번째 이유는 작은 성공을 쌓아간 거예요. 성공학에서 중요한 건 큰 한방을 노리기보다 작은 승리를 반복하는 거예요. 이 남자는 퇴사 후 무일푼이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큰 사업을 할 순 없었어요. 대신 작은 걸 시작했죠. 그의 첫 강의는 5명한테 1만 원씩 받아서 했어요. 수익은 5만 원. 적었지만 그는 그걸로 끝내지 않았어요. 그 돈으로 더 좋은 마이크를 사고 강의 자료를 업그레이드했어요. 그러니까 다음 강의엔 10명이 왔고 가격도 2만 원으로 올렸죠. 수익이 20만 원이 됐어요. 그렇게 점점 키워가면서 3년 만에 수백 명이 듣는 강의를 열게 됐어요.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건 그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시도했다는 거예요. 한 번은 강의 주제가 별로였는지 반응이 시원찮았어요. 근데 그는 이건 안 되네 하고 넘어가지 않고 피드백 받아서 다음엔 더 나은 걸 준비했죠. 작은 성공을 쌓아가니까 그게 결국 큰 결과로 이어졌어요. 저도 예전에 비슷한 걸 해봤어요. 블로그에 글 쓰는 걸 좋아했는데 처음엔 하루 100원 벌었어요. 웃기죠? 근데 포기 안 하고 계속 쓰니까 지금은 한 달에 몇만 원씩 나오더라고요. 작은 성공이 쌓이면 자신감도 생기고 그게 더 큰 기회로 연결돼요. 다른 사람들의 사례. 이 남자 외에도 이런 방식으로 자수성가한 사례가 있어요. 몇 가지 들어볼게요. 첫 번째는 한 주부예요. 이 사람은 퇴사 후 집에서 요리 잘한다는 소리를 자주 들었어요. 그래서 자기 가치를 발견하고 집에서 만든 빵을 팔기 시작했죠. 처음엔 이웃 3명한테 5,000원씩 팔았어요. 그 돈으로 재료 사고 조금씩 늘리니까 지금은 온라인으로 주문받아서 하루 몇십 개씩 팔아요. 두 번째는 공장 직원이었던 사람이에요. 퇴사 후 무일푼이었는데 공장에서 배운 기술로 집에서 소형 가구를 만들었어요. 첫 판매는 동네 장터에서 2만 원어치였죠. 그걸로 더 좋은 도구 사고 온라인에 올렸더니 주문이 늘었어요. 지금은 자기 작업실까지 차렸어요. 세 번째는 사무직 출신이에요. 이 사람은 퇴사 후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한다는 걸 깨달았어요. 그래서 네트워킹 모임을 열기 시작했죠. 처음엔 5명 모아서 무료로 했는데 점점 유료 모임으로 키워서 지금은 그걸로 먹고 살아요. 이 사례들에서 보듯이 자기 가치를 찾고 작은 성공을 쌓아가면 무일푼에서도 자수성가할 수 있어요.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이제 성공학에서 배운 이 두 가지를 실천하는 방법을 정리해 볼게요. 자기 가치를 찾는 법. 내가 잘하는 게 뭔지, 사람들이 나한테 칭찬하는 게 뭔지 적어보세요. 예를 들어, 너 말 잘해라는 소리 자주 들으면 그걸로 강의나 콘텐츠를 만들어 볼 수 있어요. 작게 테스트해보고 반응 보면 돼요.
작은 성공 쌓는 법. 큰돈 들이기 전에 작게 시작하세요. 예를 들어 1만 원짜리 물건 팔아서 5천 원 남기고 그걸로 더 해보는 식이에요. 실패해도 괜찮아요. 그걸로 배우면 되니까요. 꾸준함이 핵심. 하루 이틀 해보고 안 된다고 포기하면 안 돼요. 3개월, 6개월 꾸준히 해보면 결과가 달라져요. 내가 시작한 작은 변화. 저도 이걸 보고 작은 변화를 시작했어요. 퇴사는 아직 못했지만 퇴근 후 취미로 하던 그림을 온라인에 올리기 시작했어요. 처음엔 5,000원에 팔렸는데 그걸로 더 좋은 펜 사서 계속 올렸죠. 지금은 한 달에 20만 원 정도 벌어요. 아직 멀었지만 언젠가 이걸로 더 큰 걸 할 수 있을 거란 희망이 생겼어요. 자, 오늘 우리는 퇴사 후 무일푼이었던 남자 3년 만에 자수성가한 결정적 이유 두 가지를 주제로 성공학의 비밀을 들여다봤어요. 자기 가치를 발견하고 작은 성공을 쌓아가는 게 무일푼에서 부자로 가는 길이에요. 여러분도 지금 뭘 잘하는지, 뭐부터 시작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세요. 퇴사 여부와 상관없이 지금 이 순간이 자수성가의 시작이 될 수 있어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